스케줄 필수템.
제가 그 유명한 타투. 죄송합니다.
괜찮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뮤비를 가는 날이고요. 시간이 7시 58분입니다. 눈 뜨자마자 택시를 타고 사옥으로 갑니다. 뿅. 안녕. <laughs> 이 연습을 한번 마쳐보고 촬영장으로 이동합니다. 안녕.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커피 한 잔. 짠.
짠. 여기 해초 두 마리가 있습니다. <laughs> Oh shit.
짠. 저희는 대기실에 도착을 하였고요. 이제 무한 대기가 시작됩니다. 무한 대기는 이 아이와 함께 할 예정입니다. 동수. 예, 침대에 굴러다닐 만큼 넓은 침대야. 섬에 왔습니다. 바다나 가고 싶다. 지금 시간은 5시 40분입니다. 이제 2시간 delay 돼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졸립네요. 이따가 이거 끝나고 바로 촬영 가야 되는데 늦을까봐 너무 걱정이. 늦지 않기만을 바라며 기도해봅니다. 화이팅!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제 문진표를 작성하고 들어가겠습니다. 하루가 끝나지 않네요. 이게 바로 스케줄 필수템. 뾰뿅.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마마 화사 안무팀입니다.
예. 그 립 한 번씩 찍어줘야지 지금.
아, 여기. 아, 오케이. See you soon. 우리 언니. 레드립 우리 언니. 연보라스 우리 언니. 레드립. 나 이거 이따 발라야지. 찜콩 우리 언니. 와우. 저는 아직 미완성. 립을 바르고 오겠습니다. 대망의 망사쓰기. 나 진짜 이거 코피어싱 큰일 나겠다.
아니, 저 지금 여기 벌려요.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요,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딱 잡아줘요.
아니.
됐나요?
네. 여기에 이제 목걸이 빠질까봐 이게 충 격하게 하는. 움직여. 불편해.
네.
근데 한 번은 더.
보고가 되는 기분이에요. 저희 단체로 그물에 걸린 생선들. 아, 근데 진짜 이쁘긴 이뻐요. 예뻐 예뻐 예쁘죠? 반짝반짝. 속눈썹이 너무 불편하지만 역시 예쁨은 불편함과 비례하다. 우리 언니 <laughs> 괜찮으신가요?
안녕.
관중들이 그리운군요.
관중들, 모모들.
<laughs> 보고 싶다. 지효 브이로그예요.
어머, 지효
네, 타투남 아니세요?
제가 그 유명한 타투.
<laughs>
화낼 힘도 없어 이유도 없고.
죄송합니다.
브이로그.
에이.
네. 땡.
지금 눈썹이 떠지지가 않거든요.
아, 저도 눈이 안 떠져요. 눈이 너무 안 떠져.
저희 댄서들이 이렇게 고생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멋지게 무대 봐주세요.
골드키위남.
Hi.
이야.
저거 두리안이래요.
너 두리안이라고?
네? 키위까지는 인정하겠는데.
이야. 작년 키위가 되신 소감이 어떠시죠?
I'm not kiwi anymore.
시작. 야, 구독 취소하겠다 이씨. 저 씬은 다 끝난 것 같은데 옷을 갈아입어도 되는지.
한번 갈아입어 보세요.
사녹이 끝났고요. 애쉬 언니랑 화사 언니의 콜라보 안무 영상 촬영을 하고 퇴근을 해요. 아침 5시에 이제 퇴근합니다. 와, 퇴근. 이제 끝났어요.
그럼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팀 어때요?
안녕하세요. 저 다시
저희 팀 어때요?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드디어 스케줄이 다 끝났고요. 집에 나선 지 24시간 만에 스케줄이 끝났습니다. 아직 마마 스케줄이 더 남았는데 오늘 사녹을 하면서 너무 아쉽더라고요. 진짜 관중이 없는 게 정말 큰 것 같아요. 얼른 코로나가 종식돼서 함성 속에서 춤을 추고 싶어요. 저도 너무. 저의 연말 스케줄 브이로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마마 이제 마리아 사녹하는 날이고요. 준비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 한번 구경하러 가보실게요.
가요. 제가 이렇게까지 합니다, 여러분.